안녕하세요, 미니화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동 동백꽃을 그려보았어요. 중심선을 잡아 스케치를 시작해 나가면 위치와 크기를 계획한 대로 그려나갈 수 있어요. 색연필은 잘 지워지지 않아서 먼저 나만 알아볼 수 있는 연한 선으로 위치를 잡아놓고 자세한 스케치를 들어가요. 연필로 스케치를 하면 흑연 때문에 채색하면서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나중에 다 지워질 스케치였는데 뭘 이렇게 배경까지 열심히 했나 몰라요. 이전에 안 해보던 방법으로 칠해볼 건데 주 색이 되는 초록색으로 밑색을 먼저 다 깔고 시작해보려 해요. 그래서 스케치선을 한 번 더 진하게 그려줍니다. 아크릴 물감에는 이렇게 투명도가 표시되어 있어요. 이 물감은 반투명한 물감이에요. 그래서 스케치선이 연하게 비칠 거예요. 아크릴은 두 번, 세 번 더 발라야 발색이 또렷해서 시간을 아껴보려고 이렇게 시작해 보았어요. 옆면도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먼저 초록색 배경부터 시작해 볼게요. 사실 이유는 없고 꽃부터 그리고 나면 초록 배경이 더 그리기 싫을 것 같아서 배경을 먼저 그리기로 했어요. 저는 음식도 제일 맛있는 거 아껴뒀다가 마지막에 먹거든요. 가지고 있는 초록색 종류를 다 짜서 써보세요. 비슷해 보여도 색의 느낌이 미묘하게 다른데 써보면서 색의 특징을 파악하고 적절하게 사용을 해보세요. 조색이 어려우신 분들은 많이 경험을 해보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 배경 전체가 대부분 초록색인데 한 가지 색으로 그리다 보면 굉장히 단조로워질 수 있고 또 초록색이 잘못 쓰면 굉장히 촌스러울 수 있어요. 꽃 밑색 작업도 시작할게요. 이 동백꽃은 자세히 보니까 꽃의 안쪽은 꽃잎이 하얗고 바깥으로 갈수록 점점 짙은 분홍색 꽃잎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꽃술이 있는 가장 안쪽 부분은 노란색을 띄어요. 내가 알던 동백꽃은 진한 핑크나 빨강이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대상이라고 해도 꼭 관찰을 잘 하고 그려야 해요. 마치 처음 보는 낯선 대상을 보는 것처럼 관찰을 많이 하고 그리면 표현력이 많이 늘게 돼요.
첫 번째 꽃 초벌 작업을 했는데 요령이 생겼어요. 가운데서부터 그리지 말고 바깥에 꽃부터 그려나가는 게 훨씬 그리기가 수월해요. 안쪽 그려진 꽃을 피해서 칠하는 것보다 바깥쪽 꽃잎을 덮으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더 쉽더라고요. 노란색은 노란색 자체만으로는 발색이 약하니 흰색이나 주황색을 섞어서 사용을 해주면 선명하게 그릴 수 있어요. 아, 정말 이번 작업은 애증의 작업이었어요. 결과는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 과정이 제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 유튜브 특성상 그림을 먼저 그리고 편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래 걸리는 작업은 되도록 피하고 있고, 만약 꽃을 그린다고 하면 한 송이나 많으면 두 송이가 들어있는, 뭔가 포인트는 있지만 최대한 적게 그리고 쉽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열심히 찾아 그리곤 하는데, 이번에는 이상하게 뭔가 가득가득 차있는 꽃을 그리고 싶었어요. 그리면서 얼마나 후회했나 몰라요. 반 정도 그렸는데 열 시간이 넘어가기 시작하니 자꾸 이걸 어떻게 편집하지? 하는 걱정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삼 호 사이즈 작은 캔버스라 이렇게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거죠. 이 그림은 어렵다기보다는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생각을 안 해야 해요. 생각을 한 순간 언제 끝내나 지겹기 때문에 집중은 하되 생각은 안 하고 기계처럼 그리는 거예요. 세필이 나왔어요. 세필이 나오면 제가 묘사를 시작한 거예요. 묘사할 때도 관찰을 많이 하고 세세한 부분들을 그림에 옮겨줍니다. 제가 중간중간 관찰을 많이 해줍니다 라는 말을 종종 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손으로 그리는 게 눈으로 관찰을 한 걸 그리는 거라 반은 눈이 그리고 반은 손이 그린다고 해도 틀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만큼 관찰하는 게 중요해요.
꽃을 돋보이게 하는 방법으로는 꽃을 기깔나게 묘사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꽃 주변 배경을 어둡게 눌러주는 거예요. 이게 정말 꽃줄기 하나 더 그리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톤 차이를 확실하게 줘서 꽃을 더 잘 보이게 해주는 거죠. 이 그림은 꽃보다는 배경이 훨씬 어려운 그림이었어요. 꽃 세 송이가 주인공이고 나머지 배경은 아웃 포커싱 돼서 흐릿흐릿한 배경이에요. 아크릴 같은 경우 딱 떨어지는 형태의 그림이 그리기가 훨씬 쉬워요. 물감이 빨리 마르기 때문에 부드럽게 블렌드 되는 표현이 어렵거든요. 나뭇잎 줄기를 묘사해 볼게요. 여기 나뭇잎 개수 보이세요? 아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한 오십 개는 넘을 것 같은데 오십 개의 잎을 다 잘 그릴 필요는 없어요. 꽃에 딱 붙어있는 잎 일곱 개만 열심히 그려줄 거예요. 열심히 묘사해준 잎은 다른 잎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더 튀어나와 보이죠. 그렇게 공간의 위계를 만들어 공간감을 만들어줍니다. 마무리 단계에서는 멀리서 내 그림을 나와서 보고 어두워진 꽃잎을 좀 밝혀주고 꽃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하이라이트를 찾아줍니다. 꽃을 자세히 봐보니 꽃잎의 가장자리, 꽃의 두께라고 해야 할까요? 그 부분이 가장 밝네요.
오래 걸렸지만 결과적으로는 참 마음에 들어요. 일러스트 동화 같은 느낌일 줄 알았는데 다 그리고 나니 약간 민화 같기도 하고 동양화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네, 이렇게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그림으로 돌아올게요. 안녕!